이야! 이리 와. 사야. 점프, 점프, 점프. 자도 점프, 점프. 이제 거꾸로도 안 내려오고. 재밌어? 너 못 올라오지롱. 올려주세요 해봐. 응. 띵. 다리가 짧아요. 올려줄까? 아, 스스로 와봐 이제 여기까지. <laughs> 진짜. 가보고 싶어? 엄마 들여보내줘? 거꾸로 가면 돼. 이렇게 거꾸로. 거꾸로 가면 돼. 거꾸로. 아니야, 안 가보죠. 거꾸로 내려가야지. 이제 막 앞으로 내려가. 너네 다쳐. 앞으로. 거꾸로. <laughs> 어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균형 감각이 제법인데. 몇 바퀴 돌 거야? 혜니 부부부부부부 해줄까 엄마가? 여기서 이제 부부부부부부부. <laughs> 세아도 부부부부 해줄까? 올라가 봐, 세아. 어, 부부부부 해줄게. 가봐. 올라가 봐. 시작! 부부부부부부부부. 공 내려놔. 내려와. 너는 이렇게 높이를 보고서 뒤로 내려올 땐 뒤로 내려오는구나. 임세아, 엄마가 점프 점프 해줄까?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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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